고음 가지고는 트롯을 할 수 없어요.
두 번이나 추가 합격하셨잖아요.
대박이다. 왜 이렇게 잘해?
진선미를 노린 무대가 아니었나.
미스트롯3 라이벌전에서 드디어 탑7이 선발됩니다. 5라운드 1차전 순위가 2차전에서 급격하게 변하며 마스터들이 놀랍니다. 제작진이 빈예서를 탑7에 못 가게 막는다는 음모가 제기됐습니다. 빈예서가 탑7에 들면 결승 문자 투표에서 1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에 제작진이 아예 빈예서가 우승하지 못하게 탈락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5라운드 삼각대전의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빈예서 1036점, 윤서령 1020점으로 빈예서가 승리했습니다. 미스김 1045점, 염유리 1005점으로 미스김이 승리했습니다. 정서주 1053점, 오유진 1048점으로 정서주가 승리했습니다. 나영 1055점, 김소연 1053점으로 나영이 승리했습니다. 배아현 1056점, 복지은 1021점으로 배아현이 승리했습니다. 천가연 1018점, 김나율 1019점으로 김나율이 승리했습니다. 정슬 1020점, 곽지은 1012점으로 정슬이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5라운드 탑14의 1차전 순위가 발표됐습니다. 1위 배아현, 2위 나영, 3위 김소연, 공동 3위 정서주, 5위 오유진, 6위 미스김, 7위 빈예서, 8위 복지은, 9위 윤서령, 공동 9위 정슬, 11위 김나율, 12위 천가연, 13위 곽지은, 14위 염유리입니다. 2차전을 거쳐 4명이 탈락하고 10명이 탑10으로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빈예서는 7위로 탑10 진출이 위태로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빈예서는 윤서령과 라이벌전을 앞두고 작가들이 시킨 멘트를 말했습니다. 배아현은 복지은에게 고음만으로는 트롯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라이벌전이 끝나자 순위의 대격변이 일어났고 마스터들은 놀랍니다. 장윤정은 참가자가 진선미를 노린 무대를 펼쳤다며 극찬합니다.
라이벌 매치를 지금 10등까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작합니다.
그 기세 내가 한번 꺾어줄게. 고음 가지고는 트롯을 할 수 없어요.
여자들이 무서워.
대박이다. 나라워 너라워. 아, 뚫렸네.
근데 오늘은 추가 합격이 없어서 어떡해요? 두 번이나 추가 합격하셨잖아요.
덜덜 무서워. 야, 칼 뽑았다, 칼 뽑았어. 왜 이렇게 잘해?
무서워.
진선미를 노린 무대가 아니었나.
거짓말.
감히 누가 노래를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등극하게 될까요? 5라운드 최종 1위 공개합니다.
야, 뒤집었어. 뒤집었어요.